풍뎅이 실룩실룩. 믿어달라는 리액션은 또 어디서 배웠니?
Are you ready? Fight!
해봐.
오늘 우리는
응? 응. 여기 타도요.
그치, 딸기탕으로 할 거야.
엄마는 이거, 엄마는 희구해. 애기는 깨 희구게. 오케이?
알았어.
희구야.
응?
와, 해나다. 또 들어와서.
현서야, 딸기를 끼워서 설탕물을
이게 뭐야?
쌍용반점.
아, 예.
입혀야 해. 자, 호기심 가득한 눈빛. 아빠 찬스로 조리 중입니다. 풍뎅이 실룩실룩.
뭐? 많이 해야 돼? 많이. 이것도 더 나야 돼. 오.
뒤집어. 튀긴 건 금방 안 뜨거워.
딸기를 노리는 아기 현서.
깎을 때 이것도 타도요. 안 돼.
먹어도 돼. 내심 먹고 싶었다.
오케이.
딸기는 역시 맛있어.
이것도 깎을 때.
이건 진짜 원래 탕후루를 할 거야.
먹는데 바쁘다.
응.
좀 더 탕후루 같지?
이거.
아빠, 잘 만들 수 있지?
우와.
V 이제 내려도 돼. 언제부턴가 손가락 V를 한다. 어디서 배웠을까? 어디서 브레이크 댄스는 배워가지고. 믿어달라는 리액션은 또 어디서 배웠니? 아기의 필이 완성되는 시기인가? 노래가 바뀌면 춤도 바뀐다.
좋아, 발목도 돌려. 그렇지, 반대도 돌려. 그렇지.
준비 운동은 꼬박꼬박 챙기는 관장님.
자, 허리 돌려. 허리. 그렇지, 반대로도. 그렇지.
오케이, 준비. <laughs> 좋았어, 좋았어. 자, 1, 2. 그렇지. 다시 1, 2.
오늘 컨디션이 좋다.
2, 훅. 1, 2, 1, 2, 훅. 그렇지. 1, 2, 양훅. 1, 2, 양훅. 그렇지. 다리 어떻게? 어퍼. 빵, 더블. 하나, 하나, 훅까지 연결. 시작. 하나.
탕후루를 해서 기분이 좋은가?
빵, 빵, 빵. 그리고 중심. 다시 시작. 빵, 빵, 빵. 그렇지. 다시 시작. 빵, 빵, 빵. 앉아. 어퍼 훅. 1, 2.
One two. 그렇지. 다시 중심. 셋. 그렇지. 어퍼 훅, 어퍼 훅, 방패. 어퍼 양훅, 어퍼 양훅. 그렇지. 양훅. 땅 땅. 그렇지. 잽 땅 잽. One two one two. 앉아.
조금씩 스텝도 해봅니다. 예전에는 큰 틀을 배웠지만
양훅 two 양훅.
이제 세세하게 동작 하나하나 잡아갑니다.
그렇지. 다시 방패. Two 양훅 two 양훅. 그렇지. 팔꿈치 붙이고 방패. 그렇지. 다시 two 양훅 양훅 땅 땅. 앉아. 어퍼 훅 양훅 어퍼 양훅 two 잽.
말도 늘어서 소통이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요.
그렇지. 다시 one two. 아래 위 위 one two. 앉아. 어퍼 훅 one two. 그렇지. 좋아. 잽 one two 양훅. 그렇지. 앉아 앉아. 어퍼 훅.
힘들어도 포기란 없다.
네 개. 하나 둘 셋 넷. 양훅 땅 땅. 그렇지. 땅 땅 양훅 빵 빵. 앉아. 어퍼 훅 어퍼 양훅 one two. 그렇지. 좋았어. 잽. 그렇지. One two one two. 그렇지. One two 훅 one two 훅. 오케이. 숨쉬기 좋았어.
못하면 될 때까지.
한 번 더. 아니지. 손 뺐다 뻗어야지. 다리. 그렇지. 자, 잽, two. 하나, 하나.
유아라고 봐주는 거 1도 없다.
그렇지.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시 네 개. 하나, 둘, 셋, 넷. 어퍼, 어퍼, 훅. 다시 어퍼, 어퍼. 하나, 둘, 셋. 바로 다리 휘청이면 안 돼.
시간이 오래 걸려 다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보통 현서는 15분에서 30분 정도 합니다.
보고. 여섯, 그렇지. 다시. 아홉, 그렇지. 바로. 열, 그렇지. 자, 양호 시작. 둘, 셋, 넷. 다리 어떻게 하고 있어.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래 위, 위, one, two. 아니지. 아래 위, 위, one, two지. 다시 준비. 시작. 아래 위, 위, one, two. 앉아. 어퍼 훅. 그렇지. 이때 다리를 잘 잡아. 준비 시작. 아래 위, 위, one, two. 앉아. 어퍼 훅. 그렇지. 완벽.
좋았어. 현서 잘했어. 고생했어.
복싱 끝나면 뭐 하냐고요?
오늘 누가 제일 잘했어? 오케이, 좋았어.
엄마랑 한글 합니다.
오늘 집에 와서 밍크랑 통화할 거야, 안 할 거야?
오늘도 현서는 즐겁다.
통화할 거야? 알았어.
터, 어, 여, 구, 여, 아, 여.